안녕하십니까, 절륜 이상현 멘토입니다. 2024년 8월 23일 차트 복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많은 유튜버들이 주식에서 수익을 내는 것이 행복하고 보기 좋고 즐겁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실제 수익이 나서 수익금이 쌓이고 잔고가 늘고 실력이 느는 거, 이게 더 즐겁고 행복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가 수익이 나야 합니다. 이분처럼 말이죠. 오늘은 지금 회원님께서 공략하신 종목들 4가지, 오늘 4종목으로 차트 복귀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결정가 이 전고점 돌파 매매를 배우시고 수익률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압도적으로 내시는 분들이 계속 증가를 하고 계세요. 100%, 월 수익률 100%, 월 수익률 200%, 월급 2배 만들기, 3배 만들기, 보통 이제 월 수익률 30%, 50% 엄청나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주고 계셔서 제가 정말 감동입니다. 감동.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차트 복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술부터 첫 번째 공략으로 우리 기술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어딥니까? 시장 결정가 전고점 돌파 매매는 전고점을 잘 찾으면은 그걸로 이미 승부는 끝난 겁니다. 뉴스 안 봅니다. 뉴스를 보지 않죠. 왜? 시장 결정가, 시장에서 결정된 금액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미 뉴스와 모든 환경이 조성이 끝난 상태입니다. 말 그대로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 주가가 올라갔을 것이다. 어디까지? 이미 결정된 가격까지. 뉴스랑 다 나왔다는 얘기죠. 차트도 다 만들어진 결정된 자리에서만 우리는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 되는 거죠. 그 자리를 찾는 거. 우리 기술 전고점 하나. 이거 하나뿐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기술의 전고점은 단 하나, 유일 전고점인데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주도주 등락률, 그 사이에 단 하나밖에 없는 장대 양봉의 유일 전고점 7월 8일. 그러면은 눈대중으로 봐도 어디서 거래대금 거래량이 터질지 보이잖아요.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어딥니까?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이 대충 감으로 긋는다 하더라도 이 범위를 벗어날 수가 없을 겁니다. 모두가 이 차트를 볼 수는 있습니다. 모두가 볼 수가 있는데 어디서 공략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결과의 값이 다르거든요. 누군가는 수익이 나고 누군가는 손실이 나고, 왜? 자리가, 위치가 다르니까. 돌파의 차트를 볼 수 없으니까 이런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죠. 우리 기술의 전고점은 여기를 찾았다면 정답입니다.
분봉 전환을 해서 앞서서 봤던 지지와 저항 영역, 전고점 영역대를 줄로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여기입니다. 여기. 다른 곳을 정하면 안 되고 오직 여기입니다. 차트에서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거래량이 튀는 게 보이시죠? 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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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고점을 앞두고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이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 여러분들은 알아차리겠죠. 오늘은 여기구나. 우리는 여기서 매수와 매도를 하면은 웬만해서는 일반 투자자분들, 공부 없이 그냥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따라 붙은 분들, 그분들한테 우리가 이길 확률은 굉장히 높아요. 물론 단타매매의 고수 그런 분들 상당히 많잖아요. 그분들은 다 우리랑 비슷한 자리에서 수익이 날 겁니다. 하지만 그냥 따라 붙은 사람들은 웬만하면 다 손절치게 돼 있어요. 그분들마저 전부 다 수익이 난다? 그럼 우리나라 시장은 돌아갈 수가 없어요. 맞잖아요. 그런 과정이 반복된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시장 자체가 마비되거나 아니면 움직이지 않아서 거래대금이 지금 100분의 1로 줄어들 거예요. 그렇게 손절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야 시장은 돌아갑니다. 첫 번째, 거짓 신호. 거짓 신호, 진짜 신호가 여기서 빵 하고 터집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단타 매매를 갖다가 빠르게 진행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쪼아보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아래 꼬리가 딱 달리면은 이 짧은 1분간의 순간에도 기가 막히게 손절을 때립니다. 여기서 매도, 여기서 매도, 여기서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안 할 것 같죠? 예, 여러분들 대부분 과거에, 지금은 아니겠지만 예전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이런 자리에서 손절하고 주가가 올라가면서 에이! 화가 난 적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스트레스 받은 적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반대로 해야 돼요. 반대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거꾸로 한다는 거죠. 사실 여기서 따라 붙었다면은 여기까지 처박기가 들어갔을 때 단타 매매는 바로 손절 때립니다. 그리고 야, 다행이다. 하고 다시 올라가죠. 그래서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거래량이 터질지를 알고 있었고 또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은 야, 여기가 우리의 매수 구역이구나 생각을 하고 접근을 시작합니다. 어디겠습니까? 여기죠. 그러면은 돌파, 매수, 매도 이렇게 떨어질 것이고, 스캘핑으로 만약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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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다 하면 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여러 번의 매매가 있었겠죠. 다시 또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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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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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계속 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물론 안정적인 구간은 바로 여기까지가 한계점, 2차 시도까지. 그렇게 해서 회원님께서 우리 기술 2타점에서 수익이 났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종목은 애경케미칼. 이거는 앞서서 제가 카페에 무료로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렇죠. 무료 매매 기법입니다. 다만 시장 결정가 이 매매 기법을 배우신 분들에 한해서 이 기법이 공개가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 제가 뭐 회원가입 하지 않으셔도 그냥 클릭만 하면 볼 수 있잖아요. 제 글들은. 그래서 여러분들 누르시면 이 기법을 바로 볼 수가 있는데, 어쨌거나 전고점을 찾을 수 없다면 이 매매 기법은 맞질 않아요. 아침에 딱 기다렸다가 예상 등락률 보고 있죠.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전고점으로 쭉 내려오는데 전고점에 물량이 쫙 고여있다. 거기서 이제 매수를 하는 거죠. 며칠 전부터 제가 한 번씩 여러분들 심심할까봐 <laughs> 시초가 매수, 시가 베팅 이런 기준으로 해서 애경케미칼을 오전장 공략 단타 매매로 같은 기법으로 올려드리고 있죠. 무료입니다. 무료. 그러면은 애경케미칼은 오늘 보시면은 시가가 14,170원에서 출발을 합니다. 갭이 또 예쁘게 점프했죠. 그런데 이 시가를 한번 보십시오. 시가가 14,170원인데 전고점이 어딘가요? 일단 14,170원에 줄 한번 그어볼까요? 이게 우연의 일치가 아니에요. 절대로. 딱 집어넣으면은 어디서 걸립니까? 전고점. 여기서 걸려들죠. 날짜가 5월 8일입니다. 여러분들 5월 8일 한번 보십시오. 여기가 기가 막히게 걸려들었어요. 그리고 앞서서 전고점을 본다 하더라도 이 영역대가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가 않습니다. 여기, 여기, 이 두 개의 값. 그러면은 뭐 14,500원대부터 14,200원대까지 영역대가 쫙 있으니까 여기를 갖다가 흔들어 버리면은 시초가에 따라 붙는 거죠. 그러한 방식이 매우 잘 맞는다. 야, 이것도 확률이 엄청 나오는데요. 해서 만든 게 요거고, 여러분들께 무료로 게시판에 글로 제가 남겨놨잖아요. 시장 결정가 매매를 배우신 분들만 이 매매 기법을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해하는데 한 2, 3분 걸리겠죠. 예, 한 2, 3분, 길게 한 5분만 투자하십시오. 결정가 매매 배우신 분들이 5분만 투자하시면은 이 매매 기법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분봉전환. 그러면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앞서서 예상 등락률 순위와 시가 갭을 딱 띄었을 때 이 녀석은 반드시 여기를 탈환을 해야 됩니다. 맞죠, 여러분들? 여기를 탈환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지는 게 맞아요. 나중에 전고점 위로 올라가서 터진다. 그것도 괜찮죠. 하지만 웬만하면 여기서 무조건 그냥 터진다고 보세요. 무조건. 그 위에 전고점까지는 또 멀리 다음 날이 되어야 될 수도 있고 뭐 2, 3일 더 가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거래량이 딱 터지면 바로 매수, 매도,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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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애경케미칼도 이렇게 보면은 2차 시도까지 나왔는데 1차 짧게 볼까요? 짧게 보면 1차, 2차, 여기가 3차. 이렇게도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애경케미칼은 만약에 제가 앞서서 공개했던 기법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셨다면 요 녀석도 손절할 구석이 없어요. 그냥 들어가면 무조건 수익이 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 겁니다. 세 번째 종목 한빛레이저. 바닥에서 처음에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타점을 잡는다 하면은 안 했을 거예요. 그런데 바닥에서 이렇게 쌍바닥을 지지하면서 올라간다는 거는 웬만한 전고점은 내가 돌파를 하겠다라는 의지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돌파를 했다가 밀린다 하더라도 어쨌거나 수치상으로는 돌파를 성공시킨 그런 케이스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쉬었다 가든 어떻게 가든 상관없이 외바닥에서 첫 번째로 올라오는 건 위험하지만 지금처럼 회귀를 통해서 차트의 회귀를 통해서 쌍바닥 지지를 받으면은 심리적인 부분에서도 up되는 그런 이제 우리가 모멘텀 효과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자리 이후에 여기라던가 요런 자리들은 공략하기에 좀 괜찮은, 뭐 진입하기에 괜찮은 그런 타점들이 만들어집니다. 뭐 이 한빛레이저의 종특을 보게 되면은 제가 항상 종특 종특 그러잖아요. 맨 처음에 상장했을 때 상한가 쭉 쉰 다음에 한 번, 그리고 두 번 있죠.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첫 상장할 때는 원래 이 추적하는 심리, 추격 심리가 발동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원래 제외를 해야 돼요. 여기서 매수세, 매도세 어마어마하게 터지거든요. 그런데 그 유행이 끝나고 나서 이 차트들은 반드시 눈여겨봐야 돼요. 왜? 이 녀석이 갈 놈인가 죽을 놈인가. 윗꼬리를 상승할 때마다 윗꼬리를 길게 다는 애들은 우리가 먹으려고 하는 타점에서 눌림목이 항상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오버행, 매도 물량. 그러니까 한번 칠 때 강하게 치고 다음날, 다음날, 다음 거래일에 주가가 빠지는, 그렇게 빼는 종목들이 있는가 반면에 지금처럼 당일 올렸다가 당일 꼬라박고 당일 올라갔다가 당일 쳐박기, 이런 종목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는 길게 본다. 아, 이번에 상한가, 지금 앞에 이 역사를 제외하고 그 뒤로는 상한가 갈 만큼 폼을 잡다가 상한가를 간 게 없어요. 다 그냥 윗꼬리 두들겨 맞고 떨어졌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아, 이 녀석은 상한가 갈 놈은 아니다. 최대한 낮게 잡고 빨리 치고 빠지는 게 좋은 종목의 특성이다 라고 분석을 하는 거죠. 자, 매매를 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주가 등락률에 발각이 딱 됐습니다. 자, 포켓.
그리고 과거 차트 봅니다. 여기 그러나 하나 빨리 체크를 해보세요. 이렇게 눈, 아니 체크할 필요 없도 싹 보세요. 그냥 1초면 이거 다 보잖아요. 윗꼬리들. 윗꼬리가 있는지 없는지 가로 세로 쭉 보세요. 길죠? 윗꼬리 길게 길게 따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아, 이거는 정말 짧게 치고 빠지거나 쉬쉬하거나 아니면 정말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된다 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 가운데 전고점을 우리가 포착을 하게 됩니다. 날짜가 8월 20자, 8월 20자의 시가와 종가를 보시면 20% 상승률, 거래량도 좋고, 그러면은 누가 봐도 여기를 포커스로 잡겠죠. 8월 13일 날로 보면은 요것도 괜찮은데 5100대니까 주도주 등락률에 들어갈 때 애매한 포지션이 돼버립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번외편으로 리스크 안고 공략을 한다면은 다 할 수 있겠죠. 다 할 수 있겠죠. 분봉으로 다시 전환을 해서, 자, 그렇게 이제 보고 있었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냥 훅 지나가 버렸어요. 뭐라고 이제 지켜볼 새도 없이 그냥 훅 지나가 버리고, 여기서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매수되고 반등 나왔다 할 수 있겠지만 거래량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미흡하기 때문에 아마 그 앞서서 나온 작은 포지션에서는 수익이 그렇게 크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죠. 거래량이 딱 터집니다. 지지와 저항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날 8월 20일자로 우리가 측정을 했을 때 이 지지와 저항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해. 여기가 현재 차트의 시세를 관리를 한다. 여기, 여기, 여기. 현재 지금 3시 39분, 오후 3시 39분입니다. 종가 한번 보십시오. 8월 23일 오늘날의 종가는 5,290원입니다. 맞죠? 이 영역대에 딱 밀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종가 마감한 이 수치를 봤을 때도 얘보다는 8월 13일보다는 8월 20일이 더욱 선명하다, 더 낫다. 그런데 이격도가 별 볼 일 없다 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이제 번외편이잖아요. 30일 완성 끝내신 분들. 그러면은 어떻게 측정합니까? 어우, 단위가 좀 넓어요. 이렇게 여기서부터 거의 이렇게 될 겁니다. 맞죠? 배우신 대로 어떻게? 반타작, 반타작 밑에까지 밀렸다 갈 수 있으니까 신호물량으로 들어간다 하면은, 신호물량으로 들어간다 한다면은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면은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 또 여기서 타점 하지만 여기서 승부 끝. 그렇죠. 지금 이렇게 한빛레이저 타점은 10회 가까이 나오긴 했지만 여기서 끊어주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딱 2시 여기 라인 마지막으로 반등 살짝 나오고 내려가는 모습이죠. 2시 꼭 기억하세요. 2시 수업 시간에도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단타매매는 물론 2시 넘어가서도 하시는 분들 충분히 있고 2시에 거래량이 터졌을 때 그때 더욱더 빠르게 치고 빠지시는 분들도 있죠. 하지만 웬만하면은 정리 구간 이렇게 이제 보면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이닉스 보도록 할게요. 이닉스의 차트입니다. 전고점 한번 찾아봅시다. 여러분들이 전고점을 찾으면 그걸로 승부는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전고점을 찾았다. 그러면 일단 수익이 났다 라고 이제 기분 좋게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어딥니까? 7000 후반대겠네요. 여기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제 정말 많이 봐왔으니까 지지와 저항이 어디라는 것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타점을 또 어디로 봐야 하는지. 날짜가 8월 20일 그리고 5월 3일이 있습니다. 거래량으로 봤을 때 얘는 직전 고점이 되는 것이고 이 녀석이 전고점이 되는 거죠. 거래량 자체가 수준이 다릅니다. 몸통의 크기 수준이 다릅니다. 그러면 기준을 8월 20자로 계산을 했을 때 지지와 저항도 뭐 여기 하나밖에 없고 앞서서 얘기했던 것처럼 바닥을 다지고 다시 올라왔으니까 쌍바닥에 모멘텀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요 녀석도 윗꼬리를 다는 스타일. 물론 여기서 상한가가 나오긴 했지만 한 번 나왔다고 해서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이렇게 기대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유일한 접근점으로 8월 20일자를 타겟으로 잡습니다. 8월 20일 17,800원 이하가 되겠죠. 여기서 이제 터지는 겁니다. 거래량은 어디서 가장 많이 터져야 된다? 여기서 많이 터져야 됩니다. 1분봉으로. 1분봉으로 거래량이 많이 터져야 한다. 그러면은 또 나오죠. 매수, 매도. <laughs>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엄청나다니까요. 이렇게 매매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면은 수익률이 올라가질 않아요. 수익금이 쌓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공부를 한 것과 공부를 하지 않은 차이점은 여기서 완벽하게 나타납니다. 지지와 저항 만들어지고 박스권의 상하방 압력 다 만들어지고 그리고 완전한 돌파가 성공을 했을 때 비로소 매수 타점이 이렇게 열리는 거죠. 1차 돌파, 완전 돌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위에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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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수, 매수, 또 매도. 이렇게 하면은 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단타 구간이 나오죠. 그래서 지금 회원님께서 구독자분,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회원님들을 만나고 한 분 한 분 제가 직접 만나서 같이 커피도 마시고 뭐 길게는 시간만 된다면 회원님과 식사도 함께 하면서 제가 주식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 드리잖아요. 아, 이건 이게 잘못됐고 이건 이렇게 잘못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하지 마세요. 새로 처음부터 시작하세요. 제가 처음부터 가르쳐 드릴 테니까. 평균적으로 이 전고점 돌파 매매 같은 경우에는 교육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정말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1시간, 빠른 분은 30분만이면 배우시더라고요. 1시간 정도면 배웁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연습하고, 뭐 길게 시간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더욱더 공부 시간을 많이 가질 필요도 있겠죠. 지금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이 매매 기법을 안 지가 5개월이 됐어요. 5개월이 됐었는데 한 달 정도 하다가 좀 적응이 안 되셔가지고 쉬었다가 매매 시작하신 지 지금 이제 두 달 다 돼가요. 이제 두 달 다 돼가는데 벌써 수익률이 100%가 넘었습니다. 500만 원으로 매매하고 치고 빠지고 한 번씩 이제 리스크 <laughs> 안고 들어가기도 하고 지를 때 또 1,000만 원씩 또 지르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일단은 월급 2배 만들기 넘어섰죠. 예, 수익률을 현재 100%를 찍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뭐 많은 분들을 가르쳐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한 달에 3분씩 교육을 하잖아요. 딱 한 달에 3분만 제가 가르쳐 드리고 있는데 정말 성과가 잘 나옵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의지도 다르겠죠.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제가 1시간 안에 다 가르쳐 드립니다. 나머지는 어차피 뭐 회원님들의 몫이긴 한데 하루에 1시간이든 2시간이든 시간 쪽에서 공부는 해야 돼요. 배우는 데는 대신 1시간밖에 안 걸린다라는 거. 아무튼 회원님들께서 좋은 성과 계속해서 내주시고 계시니까, 그리고 아직 성과가 이분들은 당연히 이분들에게는 못 미치겠지만 뭐 내가 나는 이번 달에 수익률 20%밖에 안 나는데 난 10%밖에 안 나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하면 되죠. 우리가 이거 배워서 뭐 한 달하고 때려치울 거 아니잖아요. 주식 배워서 1년, 5년, 10년 주식시장에 생존하는 한 계속 하지 않을 겁니까? 계속 할 거잖아요. 계속해서 공부하면서 아, 저분들 잘하니까 나도 저만큼 해야지. 이렇게 이제 열심히 공부하면 되는 거죠. 공부하면 되게 돼 있어요. 얼마나 <laughs> 기간은 물론 이제 사람들마다 다르겠죠. 자, 아무튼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우리 지인 소개로 오시는 회원님들 모두 다 지금 뭐 전부 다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가 다 같이 잘 돼야 돼요. 어차피 같은 종목, 이 기법을 배우는 순간부터 같은 기법, 같은 종목, 같은 매수 타점에서 우리는 매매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같은 기법을 사용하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이 회원님들, 이분들의 모습을 뒷조사해서 여러분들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뭐 유튜브의 주식 투자자들, 잘하는 분들 굉장히 많죠. 이 유튜브에 제가 아는 것만으로 저보다 매매를 잘하시는 분이 한 몇천 명 돼요. 그 몇천 명들을 <laughs> 뒤로 하고 저를 찾아오셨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인연일 수도 있거든요. 제가 최선을 다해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하시고요. 우리 다 같이 주식 투자 정말 재밌게 해봅시다. 수고하셨고 그리고 잘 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